여러분, 다시 출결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이거 보고 어, 어, wrap에 width를 에, 지정해 줘야 되죠. width를 지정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다. 이미지를 이미지의 width를 봤더니 이미지 width가 저는 얘 이미지 크기가 있으니까 여기에 맞추면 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이 검사에서 이 header의 이미지가 몇인가 구백사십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구백사십 픽셀 margin auto 예, background 샵 FFF. 부모 전체가 왼쪽 오른쪽으로 붙어 있는 거여서 그 꼴을 볼 필요가 없거든. 근데 overflow hidden을 할 필요 없이 예, 미리 보겠어요. 여기에 예, 붙여야 돼. 그죠? 여기에 clear 붙여야 되겠고. 일단 공통적으로 쓰이는 거는 표시를 해놓고 하는 게 예, 뭐 조, 좋은 것 같아서 야, 나는 점 clear라고 붙은 거는 overflow hidden 할 거야. 여기 왼쪽 얘 전체 전체가 붙어서 하기야 전체가 붙어서 여기도 해줘야 되죠. 근데 얘는 예, 사실은 뭐 inline block을 하면 되니까 상관없어서 그러면 clear는 이쪽으로 가져가야겠다. 컨텐츠 안에만 있어도 될 것 같으네요. Clear. 예, main아 main에 article에 figure하고 얘하고 붙기 때문에 얘 clear 있어야 돼. Clear. 그죠? 얘만 하냐? 클래스는 어디다 팔아먹었냐? 클래스는 clear. 여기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얘도 왼쪽 오른쪽에 붙어요. 그러니까 해줘야 돼. 그러면 됐고 main하고 aside 붙어서 여기 해줬고 여기는 할 필요 없고, 그죠? 그럼 다 됐네요. 예. 얘하고 얘하고 붙이는 거 됐겠고 어, 이제 왼쪽 오른쪽 붙이는 거부터 다 해보겠어요. 얘는 음, figure하고 디에스씨하고 붙어야 되니까 여기 클래스 FL, 여기 오른쪽 FR, 여기 figure FL, FL, DSC FR. 그러면 왼쪽 오른쪽 붙을 거고 메인 클래스 FL, 예, flow left FL, 그 다음에 aside FR, 예, 클래스 FR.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FR. 그러면 다른 건 제어할 거 없을 것 같아요. 에, 점 FL Float left 점 fr float right. 에, 이것만 해도 어, 안 되죠. 왜? width를 백 퍼센트로 했기 때문에 이쁘게 왼쪽 오른쪽만 잘 가 있는 거 보이시죠? 뭐 이렇게 돼 있는 이유가 뭐야? 야, 너 그대로 있는데 이게 있는데 여기가 width가 값이 여기 패딩에 있어서 리셋 안 했구나. 미안 미안. 리셋 리셋 하면 붙겠다. 링크 예, 리셋 점 리셋 점 씨에스에스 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로 돼 있어서 얘는 왼쪽 오른쪽으로 가 있는 거야. 백 퍼센트에. 이해하시겠죠? 백 퍼센트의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거는 그리고 fig caption 있잖아요. 얘가 figure에 패딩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번 구경하고 올게요. 야, 너 이렇게 하면 여기 figure에 어, 마진이구나. 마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죠? 예, 보기 싫어. 여기 야, 내가 너 모를 줄 알아. 아, figure, figure의 마진 영. 마진 영. 리셋에, 리셋에 넣어도 돼. 리셋에 넣어도 되는데 맨날 있는 거 아니니까 여기에다 넣으면 데이터가 딱 붙었어요. 이제 width 값 설정. 백 퍼센트에 몇 퍼센트씩 나누어 주겠다 해줘야 되죠? 그럼 그거부터 합시다. 여기에 야, 나는 메인 얼마, aside 얼마 해줘야 돼. Width 값 설정하는 게 중요한. Main은 width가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고정 픽셀로 해도 되고 부모의 기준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aside 나머지 해주면 되겠죠? 이거 사, 하이온 삼십 퍼센트 하고 나머지 이 퍼센트 하면 될 것 같아요. 에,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러면 모자르지 않으면 붙었죠. 예, 이렇게. 그런데 얘가 백 퍼센트죠? 여기도 왼쪽 오른쪽이 백 퍼센트잖아. 그럼 얘도 해줘야 된다고. 얘도 해줘야 되는데 저는 굳이 몇 퍼센트 안 하고 어, 다른 건 잘 보세요. 왜 안 하냐면 얘가 이미지는 이미지 크기가 이미 있죠. 이미지 크기가 있어서 그냥 얘한테 이렇게 해, 해주려고요. Figure, figure에 float left 하면 어떻게 돼요? Figure에 float left 했어요, 내가? Figure에? 예, 이미 여기 figure 했구나. 아, width 값 설정해줘야 되겠구나. Block element인가 보다. Width, 아니, 얘만 해줄게. Width 얼마? 걔 크기 몇이에요?
퍼센트로 하지 말고 고정 픽셀이니까 얘가 몇, 몇 퍼센트예요? 얘 몇이에요? 이백구십, 삼백 해주면 되겠네요. 삼백 픽셀. 에, 됐죠? 에, 그리고 나머지 block element죠? 예, block element잖아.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저는 얘, 예, 대충 지정해 놓고 디에스씨 점 디에스씨 몇 픽셀인데 퍼센트지 포토샵으로 재지 않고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백 픽셀 이렇게 해놔. 오백 픽셀 이렇게 해놓고, 예, 여기한테 들어가야 되니까 들어가라고는 했으니까 여기에다, 예, 예, 보고 하지 말고 어떻게 줄여버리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들어갈 크기 정도가 되면 지가 알아서 어떻게 해요? 숑 들어가겠지. 보이시죠? 그걸 갖다가 내가 왜 맞추고 있어. 얘 보고 맞추라면 되지. 이 정도면 되겠다. 삼백십칠. 뭐 하면 되지. 대충 해놓고 하는 거야. 그걸 갖다가 에이, 아, 포토샵으로 정확히 재도 돼요. 그런데 뭐 얘가 알려준다는데 그렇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됐나요? 여기 여기 다 width 설정이잖아요. Width. 환경 잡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 땡땡이 리셋을 했는데 땡땡이가 안 없어진단 말이야? 요게 무슨 뜻이냐? 땡땡이 없냐? 리셋. 나의 리셋을 어디다 팔아먹었냐? 아, 블럭 안으로 하나 더 들어왔구나. 폴더 열기. 에, 블럭 안으로 하나 더 들어왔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리셋이 안 먹었구나. 음. <clears throat> 어, 터미널 에러가 나와. 여기는 꼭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없대. 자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차, 찾아서 밖에는 못 찾나 보다. 아, 그런다고? 리셋 점 씨에스에스 여기 리셋 점 씨에스에스 나 실행하라고. 나 실행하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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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실행하라고. 그런데 get not web 공팔이칠 안에 index 처음에 없어. Get not 이, 읽을 수 없대. 아, 나 왜 못 읽어? 아, 얘 왜 이래? 안쪽에 있으면 안 돼? 요거 해봐야 돼. 요거 왜, 왜, 왜 이러는 거니?
아, 인덱스가 물려 있어 가지고 인식을 못 하나 봐요. 아, 그래서 여기 없애겠어요. 예, 그거 하면 되죠. 여기, 예, 저는 쟤는 예, li, nav에 li, nav에 예, 유엘에 li, display inline block 하면 되죠. 그죠? Inline block 하면 띠디디 됐잖아. 그 상태에서 A에 패딩을 주는데 A에 패딩 주면 늘어가요? 안 늘어요? A에 패딩 주면 높이 잡힌다고 안 잡힌다고? 패딩 오십 픽셀 이렇게 하면 잡혀요? 안 잡혀요? 너비는 들어가는데 높이 안 잡힌다고. 어제 그 한 건데 어떻게 해야 된다고? A를? 네? A에 뭐 해줘야 돼? 에, inline block을 하든 display block을 하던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속성이 잡혀서 여백이 잡힌다. 그래서 display가 block입니다. 그러면 지금 봐. 잡혔잖아. 여러분이 이런 요소를 정확히 알지 않으면 조금 곤란해요. 예. 그런 요소가 안 되는 거야. 대놓고 뭐 그런 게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Nav에 색깔 들어갔어요. Nav에 <clears throat> nav에 background 샵 디디디 하면 background 들어갔고, 여기 여기 뭘까요? 여러분 딱 붙었어요? Background로 넣는 사람은 붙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안 붙어요. 여기는 이미지가 inline block. 잘 수다. 글자와 글자와 간격, 글자와 글자의 줄 간격에 기본적인 갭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가 있잖아. 이게 없어? 글자와 글자의 간격, 글자와 글자의 라인의 줄 간격이 있잖아요. 다 강, 여백이. 이미지를 넣잖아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이미지하고 이미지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간격이 조금씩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기본값이 그렇다고. 근데 나는 딱 붙이고 싶어. 그러면 이미지한테, 이미지한테 이렇게 해주셔야 돼. Inline block이어서 그래. A가. 해볼까요? A, 에이치 원 안에 img display가 block이에요 이러잖아. 그럼 딱 붙어요.
간격을 얘가 이미지여서 얘가 서비스 차원에서 글자와 글자도 간격이 조금 있고 글자와 글자의 줄 간격도 간격이 조금 있고 얘도 이미지와 이미지를 넣으면 간격이 조금 있어야지 같은 이미지인 줄 알고 서비스 차원에서 얘가 조금씩 여백을 주는 거야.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은 예, 화면을 이렇게 꾸며야 되니까 안 되니까 이거 없애줘야 된다고. display block을 하거나 아니면 어? 이미지가 옆으로 갭은 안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블럭이니까 떨어져 버리잖아. 옆에 이미지가 하나 더 있을 경우에. 맞죠? 그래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는 vertical align top입니다. vertical align은 뭐냐면 inline block에서만 먹는 속성이에요. Inline block. 예. 그래서 버, 이미지에 vertical align top 기본이 inline block이거든. 없어졌죠? 이미지하고 글자는 기본값이 inline block이에요. 기본 디스플레이가 block element가 아니라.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 글자 vertical align vertical 세로 정렬을 위쪽으로 맞춰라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체 article에 마진을 주던가 패딩을 주던가 하시면 되죠. 예, 여기 figure에 border 주시면 figure에 border 주면 테두리 들어가요. 여기에 figure border 샵 예, 에이에이에이 이렇게 하면 이 border 들어간 거 보이시죠? Figure에 border 들어가, figure에. 그 다음에 어머, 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여기 여기에 마진을 줄 때도 있고 사실은 article이 지정돼 있잖아요. Article에 패딩을 줘도 살짝 떨어지겠죠. 그렇죠? 안으로. 그러니까 자식에서 마진을 줘도 되고 부모에서 패딩을 줘도 되고 그건 여러분 자식에서 마진 준 건지 부모에서 패딩 준 건지 알 수 있다 없다? 없어. 어떻게 알아 그걸. 그건 여러분 꼴리는 대로 하면 돼. 이해하시겠죠? 예, 근데 사실은 부모한테 제어하는 게 좋아. 근데 모자르대. 이만큼 했더니. 야, 모자라 죽겠어. 얘는 또 이렇게 줄여야겠네. 얘 width가 좀 줄여야 되네. 꽉 줄이고 싶은데. 맞추면 되지. 이백구십. 그죠? 여기 노브. 여기. 예. 이렇게 안 맞으면 얘한테 이렇게 조절하면 돼. 어머, 넌 또 math로 해야 되니. 뭐. 저는 대충 맞춰놓고 얘 써, 얘 써요. 아유야, 얘 써. 이쪽으로 빼야겠다. 불편하다.
Yes입니다. 그렇게 해놓고 대충 야 맞춰라 너 맞춰라 하는 거지. 뭐 어떻게 하니? 예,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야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이를 존재해야만 들어가는 거야. 두 개 더해. 알겠죠? 부모의 너비가 이만큼이야, 이만큼. 그런데 두 개를 더해서 부모보다 넘치면 떨어져요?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어, 영상은 올려둘 테니 좀 개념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은 개념 참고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어요.